네, 많은 우여곡절 속에 우리가 자랑스러운 대한민국이 되었다고 자부할 즈음에 다시 50년 전 이상으로 역사가 퇴행하려고 하고 있고, 그 퇴행을 막기 위해서 여러 젊은 군인들, 또 소녀들, 또 여러 원로분들이 힘을 합쳐서 거리에서 광장에서 이것을 막아내고 있습니다. 그러나 저는 아직도 우리가 민주화 과정을 통해서 성숙된 빛이 이 모든 젊은 세대들에게 미쳐서 이들이 이런 퇴행을 막아낼 힘을 주고 있다고 생각합니다. 다만 저희의 더 깊은 민주화가 되지 않아서 빛이 비치지 못하는 어두운 구석이 있었고, 그 어둠 속에서 싹을 키운, 어떻게 보면 헌정 질서를 파괴하는 악들이 오늘 다시 빛의 세계로 드러났다고 생각합니다. 저는 이 드러난 상황을 잘 주시하면서 저희가 이룩한 민주공화국 역사를 다시 재편하는 계기로 삼고자 여러 원로 어르신들의 지혜를 배우는 자리에 함께하게 됨을 많은 영광으로 생각합니다. 감사합니다.